오늘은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12아들 중 11번째 아들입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라헬하고 그 사이에 난 아들입니다. 요셉은 순종을 해서 애굽의 총리까지 됩니다. 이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 관계에서 그 여자의 유혹을 뿌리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더구나 보디발 아내의 이름은 줄레이카라고 그러는데 her name is Zuleika and she's very beautiful and it's very difficult for man to reject the attraction of a beautiful woman. 여자의 유혹을 뿌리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여자의 유혹을 뿌리쳤어요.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그럼 요셉과 보디발의 아내 줄레이카가 어떻게 만났느냐? 창세기 19장 1절에서부터 2절 사이에 Joseph had been taken down to Egypt. 요셉이 에집트에서 끌려왔다. 보디발, the captain of the guard, 시대장, bought him from the Ishmaelites. 그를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샀죠. Who had taken him there. 거기에 데려온 이스마엘 상인들에게서 샀죠. 보디발이. 여기에 중에 2절, 여기 결론이 나왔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는 아주 잘 나가고 있었다. 번창했다. The Lord was with Joseph and he prospered. And he lived in the house of Egyptian master. 그래서 에집트의 그 주인집에서 살았다. 그 종이 팔려 나오면은 아주 어려운 데로 빠졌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해서 보디바르 집에 살게 됐다고 말이죠. 6절에 보면은 Joseph was well built. 잘 만들어졌다 그래요. 건물하고. 그래서 체격이 좋았고 용모가 좋았다. And handsome, 아주 미남이었다. 이렇게 이제 그 집에 와서 만난 거예요. 근데 여기서 계속 거절을 해요. 근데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보디발은 동성애자더라고. 성경 쭉 보니까 보디발이야. 보디발 시대장이 동성애자야. 동성애자. 그러니까 여자에 대해서 별로 매력이 없어. 오히려 남자를 좋아해. 보디발 was sexual. 동성애자. And he doesn't like beautiful woman. He likes men. 남자를 좋아해. 그래서 이 보디발 아내 was very lonely. 대단히 어려웠어. 그 남편이 자기를 사랑 안 해주니까. 이랬기 때문에 이 여자가 이제 요셉을 보고 그냥 반해가지고 유혹을 한 거예요. And after, 7절, after a while, his master's wife, 그 주인의 부인이 took notice of Joseph, 조셉을 관심을 가졌고 and said, "Come to bed with me. 침대 와라. 나와 함께 자자. 그래서 come to bed with me. 나와 함께 침대로 가자. 유혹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8절에서 but he refused. 그가 거절했다. 이게 9절 믿음이에요. How could I such a wicked thing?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해서 사악한 일을 합니까? And sin against God. 하나님께 죄를 범하겠습니까? 이렇게 딱 한 거예요. 얼마나 믿음이 좋아요. He is very obedient to God. 그리고 또 유혹을 해요. 10절. And though she spoke to Joseph day and day after day. 날마다 이렇게 유혹을 해. 그러나 Joseph refused to go to bed. 동침하기를 거절했다. With her. Or even be with her. 그 여자와 함께 있는 것조차도 거절했다. 이것이 이제 그 보디발 아내가 유혹을 하고 This is the process through which Zuleika, Potiphar's wife, attracted Joseph, and Joseph refused. 그래서 결국에는 이 보디발 아내가 이제 요셉이 거절하고 방을 뛰쳐나가니까 그냥 창피하니까 오히려 그 누명을 씌운 거예요. 요셉한테. 요셉이 자기를 겁탈하려고 했다. 요셉이 옷을 갖고요. 그러나 이 말을 들은 Joseph's master, 요셉의 주인 20절에 took him and 그를 잡아서 and put him in prison. 그래서 이 감옥에 넣어버려요. 이런 내용인데 이 감옥에 간 것이 이게 하나님 역사예요. 감옥에 가서 거기서 좋은 사람들 다 만나. 그래가 감옥에 있으면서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래가지고 이제 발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41장 41절에 바로가 said to Joseph, 요셉에게 말했다. 내가 너를 앉힌다. I put you in charge of, in charge of는 무엇을 맡다. In charge of the whole land of Egypt. 이집트 모든 영토를 너한테 맡기겠다. 애굽 총리로 임명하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마귀의 유혹입니다. 그 보디발 아내가 유혹한 것은 그 속에 마귀가 들어와서 유혹을 한 건데, 우리가 성도가 형통할 때 마귀가 찾아와. 조심해야 돼. 또 성도가 형통할 때 우리는 더 깨어 있어야 돼. 마귀의 유혹은 신앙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아간다. 이러한 영적 생활을 위해서 믿음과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양심을 잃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영적 생활을 위해 쉬지 말고 기도를 해야 한다. 요셉은 분명한 판단 기준을 제시했다. 내가 하려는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죄인가 아닌가를 항상 우리는 따져봐야 한다. 요셉 listened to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는 우리의 정직함을 보시고 존귀와 영광을 누리게 하신다. 그런데 요셉이 여기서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친 것은 관계된 성경 구절 5개를 빨리빨리 말씀드리겠어요. 요한일서 2장 15절 10절 이 세상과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그래서 요셉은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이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다음 갈라디아서 5장 19절 육체의 일을 버리라고 그랬는데 육체의 일을 다 버렸어. 음란, 우상숭배, 술수, 음행, 더러운 거, 호색 이런 걸 다 버렸어요. 그래서 골로새 3장 5절 땅의 지체를 죽이라고 그랬어. 땅의 지체가 뭐냐? 음란, 부정, 사욕, 사화 등 이런 걸 다 죽였죠. 전도서 4장 1, 2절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우리들은 그리스도 종이요. 그리스도 종으로 인정받아야 돼. 그리스도 종으로서 인정받은 사람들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은 충성이에요. Faithful to God. 하나님께 충성해야 돼. 근데 요셉은 이 네 가지 말씀을 다 실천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도록 축복을 받은 겁니다. Joseph became the premier of the Egypt. He was in charge of the whole land of Egypt because God loved him. You should be obedient to the Lord, to the word of the God. Then you will be blessed by God and prosperous, and you will be successful in the future. Thank you.